오늘 제목은 말씀 중심의 기도자. 우리가 주일 오후 예배는 지금 기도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함께 읽은 본문 말씀을 이 모르는 그리스도인들은 흔치 않겠지만 이 본문에 있는 말씀을 이루어지는 경험을 실제로 하신 분들은 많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그 말씀이 이루어지는 경험을 내가 실제로 했느냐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대부분의 그리스도인들이 사랑할 수밖에 없는 너무 매력적인 말씀이죠. 왜냐하면 열심히 구하기만 하면, 간절히 구하면 우리가 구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신다고 약속하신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연약한 우리에게, 늘 결핍이 많은 우리에게 큰 힘이 되고 소망이 되는 말씀이 되겠죠. 그런데 또한 이런 고민도 듭니다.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하면서 열심히 구하는데, 열심히 찾고 있는데, 열심히 두드리고 있는데, 그런데도 아직까지 이루어지지 않고 있다면 내가 혹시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열심이 부족한 것인가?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것인가? 얼마나 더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 하는가? 이런 고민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 기도에 대한 말씀들은 공통적으로 기도를 하고 있는 우리 자신만을 위한 말씀은 아닙니다. 기도는 상대가 있고 대상이 있는 거기 때문에 기도를 하고 있는 나만의 고민, 나만의 문제는 아니라는 거예요. 나만을 위한 말씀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계속 우리가 말씀을 나눈 것처럼 기도는 들으시는 분이 있고, 기도는 받으시는 분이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서서 우리가 여럿이 때로는 이렇게 합심으로 기도하지만 내가 단독자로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과 소통하면서 함께 이루어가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연약할 때에는 성령께서 우리를 위해 대신 탄식하시면서 또한 기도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기도에서 중요한 것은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는 하나님의 뜻이 없이 내가 아주 오랫동안 간절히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꼭 이루어 주시는 것은 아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대상이 있는 분이고 들으시는 분이 있고 이루시는 분이 있기 때문에 그분을 배제한 채 내가 온전히 나의 기도만을 오랫동안 간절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기도가 바른 기도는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도는 들으시는 분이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내 중심의 기도, 내가 기도하지만 지나치게 나를 향한 기도, 내 중심의 기도는 바른 기도, 온전한 기도, 응답받는 기도가 안 될 수가 있다는 말씀이에요. 그런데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은 이 마지막 결론 부분을 이해할 때 이 전체적인 맥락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11절 하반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렇게 결론을 짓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가 구하고 있는 것을 열심히 구하고 찾고 두드리고 있는 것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안 들어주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내가 열심히 부족해서 더 많이 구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루어지지 않는 것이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계속해서 나에게 반응을 하고 계신 거예요. 좋은 것으로. 좋은 것은 나에게 좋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에게 좋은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나에게 좋은 것, 하나님의 거룩한 뜻 가운데 나에게 좋은 것, 나에게 선한 것, 나에게 거룩한 것을 하나님이 펼쳐 보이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런 간증 여러 번 드리지 않았습니까? 저도 기도하는데, 저도 바라는 것이 있고 저도 응답받는 것이 있는데, 응답받고 싶은 것이 있는데 하나님께 그것을 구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저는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아가느냐? 하나님께서 거절하시는 것으로 하나님의 뜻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이거 원합니다. 바랍니다. 꼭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길을 막으십니다. 막으셔요. 그러면 저는 하나님이 저를 보호하시는 뜻으로 알고 포기합니다. 그러나 다른 것도, 여러분, 다른 것도 제가 기도하면은 하나님께서 응답하세요. 저는 원래 이렇게 사소한 거는 잘 안 하는 스타일이었고 저를 위한 것은 잘 안 하는 주의였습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하셔요. 제가 그래서 한 번은 유학생활 가운데 한국에 잠시 방문하게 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고민이었어요. 왜냐하면 그 전에 방문했을 때 외국에서는 다 이제 길이 또 다 거리가 멀다 보니까 아무리 좋지 않은 차라도 차를 몰고 다녀야 되는데 한국에 와서 늘 걷고 또 버스 타고 아주 멀리 갈 때에는 또 계속 갈아타게 되고 가까운 곳도 차가 없으니까 돌아 돌아 가고 너무 불편한 거예요. 제가 그래서 그때 저에게 이야기하신 걸 제가 조언을 듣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번에 한국 가면은 좀 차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예, 기도했습니다. 그런데 뭐 깊이는 못했어요. 왜냐하면 저도 좀 쑥스럽잖아요. 그런 걸로 기도하기가. 그랬는데 이제 제가 가르치고 있는 학생의, 토론토에 있는 학생이, 아까 말한 학생의 한 부모가 한국에 계시는데 제가 오는 날 저를 식사를 대접한다고 해요. 그래서 조그만 식당에서 만났습니다. 그래서 제가 같이 밥을 먹는데 저한테 물어보시는 거예요. 목사님, 그런데 한국에 오셨으니 한국에서는 어떻게 다니세요? 그러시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버스 타고 다닙니다. 그랬더니 하시는 말씀이, 저희 집에 노는 차가 하나 있는데 혹시 계시는 동안 타시면 어떠세요? 예, 레간자였어요. 레간자. 레간자. 굉장히 오래된 차지만 제가 그때부터는요, 사실은 저도 이 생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쉬운 거는 큰 것이 아니더라도 작은 것도 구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작은 것들은 잘 이루어 주시는데요, 큰 것들은 막으십니다. 그럼 그것을 저는 하나님의 뜻으로 사실은 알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계속 습관을 들여왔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반응을 하고 계십니다. 나의 기도를 무시하시는 것이 아니다. 들어주기에 싫으신 것이 아니다. 계속 여러 방면으로 우리에게 응답을 주고 계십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계속해서 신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반드시 응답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이 작정기도를 하실 때가 있어요. 그런데 때로는 작정기도를 하신다고 하면 조금 마음의 지레 겁을 제가 먹을 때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중대한 목표를 두고서 작정기도를 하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저도 함께 기도하지만 혹시 그분들의 입장에서 응답되지 않을 때, 그렇죠? 이 작정기도를 하시고 응답되지 않을 때 성도들이 갖고 있는 어떤 낙심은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서 좀처럼 정규적인 일상적인 신앙생활을 못 하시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띄엄띄엄 뭐. 그리고 그 정도의 열심을 갖지 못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그렇게 구했는데, 내가 그렇게 새벽마다 찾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응답하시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죠. 이 말씀에 대한 핵심이 있는데요. 이 핵심은 우리가 오늘 읽은 말씀 7장 바로 앞에 있는 6장에 보면 주기도문이 있습니다. 거기에 10절에 중요한 말씀이 있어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하나님의 뜻과 연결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죠? 내가 외치고 싶은 것을 마음껏 외치는 나만의 아우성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연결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을 인도하시죠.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영광을 받으시기를 원하십니다. 우리가 자주 연약하고 우리가 자주 부족해서 그 하나님의 계획이 늦춰질 때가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인내심을 가지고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우리를 계속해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인도하고 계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뜻, 나의 인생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내가 알아가면서 거기에 합당한 기도를 함께 올려드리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신앙의 모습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실제로 한 유명한 학자가 이렇게 말합니다. Waste time. 굉장히 많은 성도들이 사실은 신앙생활에 있어서 낭비하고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뜻과 연결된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연결된 기도, 예배, 봉사가 아니라 내가 판단하고 있고 내가 주관하고 있는 모습에 너무 집중하여서 하나님의 뜻과 마음과는 좀 연결되지 않는 열심으로 충만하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 나의 뜻이 연결되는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그렇게 할 수 있냐면, 첫째는요, 말씀 중심적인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우리는 기도를 하죠. 또 오랫동안 기도를 해왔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십시오. 만약 우리가 드리는 기도에서 하나님이란 단어를 빼고 부처님이라는 단어로 바꿔보면, 예수님이라고 하는 단어를 빼고 신령님이라고 하는 단어로 대신 불러본다면, 그런데도 나의 기도가 별로 이상하지 않으면 우리는 한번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말씀 중심으로 드리는 기도가 아닐 수 있습니다. 그저 종교적인 기도일 수 있어요. 종교성을 담아서 구하는 탄식일 수 있고 간구일 수 있고 탄원일 수 있습니다. 그저 신앙적인 기도이지 기독교의 본질이 되는 말씀 중심의 기도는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저 명확하지는 않지만 하늘의 뜻, 그저 높으신 분의 뜻, 그저 종교적인 전능자의 뜻을 그 힘을 받기 위해서 마음으로 올려드리는 기도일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개신교의 기도의 중심은 말씀 중심적인 기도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실제로 또한 많은 기독교 신앙인들은 시편을 열심히 공부합니다. 왜냐하면 시편에 있는 말씀을 읽고 또한 찬양하고 또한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시편이야말로 하나님께서 믿음의 백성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기록한 것이고, 하나님이 행하신 것들을 또한 찬양하면서 또한 기도하는 내용이기 때문에 시편에 있는 말씀을 연구하고 찬양하고 기도하는 것은 우리가 말씀 중심적인 기도로 나아가는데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말씀 중심적인 기도를 함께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두 번째는요, 말씀을 바르게 적용하는 기도가 되어야 합니다. 말씀 중심으로 기도한다는 것은 아무 말씀이나 갖다 붙이면서 기도한다는 것은 아니에요. 내가 좋아하는 말씀, 내가 이루고 싶어하는 말씀을 다 갖다 붙이는 것이 말씀 중심의 기도는 아닙니다. 여의도에 아주 큰 교회 있는데요. 제가 어떤 교회라고 말씀 안 드리겠어요. 여의도에 있는 굉장히 큰 교회. 거기서 사역하시는 한 목사님 저랑 절친한데요. 우리 교회 한번 왔다 가셨는데요. 네, 얼마 전에 그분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의도에 있는 성도들은 아주 아주 뜨거워서 웬만한 말씀에는 모두 다 아멘 아멘 이렇게 설교할 때 외친대요. 그래서 대부분의 목사님들이 본인들이 아주 설교를 잘하는 줄 안다고 생각을 한대요. 성도들이 아멘 아멘 하니까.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고인데 혹시나 실수로 이삭이 아브라함을 낳고 이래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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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심히 한다고 하세요. 그러니까 말씀을 바르게 적용하는 것은 아니죠. 좀 다른 예지만 수학에는 공식이 있고요, 과학에도 공식이 있습니다. 그 공식대로 해야 이루어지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나 이 신앙생활에도 그런 부분이 적지 않아 있습니다. 이 문제를 풀 때에는 필요한 공식이 있고 다른 공식을 풀려고 하면 고생만 할 때가 많이 있죠. 우리는 신앙에 대해서도 이러한 말씀의 공식을 잘 적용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아무 공식이나 아무 해석이나 내가 마음에 원하는 대로 갖다 붙인다고 해서 그것이 이루어지는 바른 말씀적인 기도는 아닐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과 연결되는 나의 기도, 기본적으로 말씀 중심의 기도는 아무 말씀이나 갖다 붙이는 기도가 아니라 그 상황에 적합한 말씀을 통해서 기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깊이 연구할 필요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게 적합한 말씀을 통해서 기도 훈련을 할 수 있는가? 가장 첫 번째 단계는 설교 말씀을 잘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셀을 통해서 그 말씀을 잘 나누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예를 들면 오늘 들은 말씀을 통해서 제가 기도한다면 이런 기도겠지요. 하나님, 제가 좋은 밭이 되기 원합니다. 그런데 자꾸 제 마음에 복음이 떨어질 때마다, 결심할 때마다 친구들이 불러내고 어떤 유혹들이 있고 또 내가 과거에 했던 옛 품성들이 나를 자꾸 유혹해서 내가 결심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지만 자꾸 그 새처럼 내 안에 떨어진 결심들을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내 마음에 자갈들이 있고 돌들이 있어서 제가 선한 길, 바른 길 가려고 하지만 자꾸 정직하지 않은 마음들이 자갈처럼 제 안을 채워나가고, 제가 이제 유아세례 교육을 할 때 이렇게 기도하라고 가르칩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머리가 될지언정 꼬리가 되게 하시고, 이렇게 기도하지 말고 좋은 것 다 갖다 붙이지 말고 하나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께서 무엇을 주실까 그렇게 물어보실 때 하나님 지혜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는 자녀들이 되게 하시고, 요셉처럼 뜻하지 않게 다른 사람들 때문에 원치 않는 고난을 굉장히 오래오래 당할 때에도 정직하게 하시고, 그때 선한 마음을 갖게 하시고, 그때 말씀을 중심으로 해서 하나님이 그를 지키신다는 사실을 믿을 수 있도록 그러한 요셉 같은 삶의 모습을 우리 자녀들이 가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말씀 중심으로 우리가 설교 말씀을 잘 들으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이렇게 계속 훈련하다 보면은요, 바른 상황에 맞는 바른 말씀 중심의 기도를 드릴 수가 있어요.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온갖 좋은 말씀을 다 사용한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과 다 연결되는 기도는 아니다. 세 번째는요, 말씀 중심의 기도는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는 기도입니다. 수학 문제를 풀 때 바른 수학 공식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은 살아있지 않은 대상을 상대로 문제를 푸는 것입니다. 기도는 결국 살아계신 하나님, 나의 모든 상황을 이미 알고 계시는 하나님, 나의 내면에 있는 것까지도 알고 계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이고 교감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영적인 연합이라고 말하고 신비한 연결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뭐 대표로 기도하는 것 좀 그렇지만 내가 개인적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하나도 가릴 것이 없어요. 사실 여러분, 내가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가리고 기도하면 기도하는 내내 내 스스로가 어떠한 것이 결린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요. 그냥 하나님께 딱 터놓고 인정하고 기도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적합한 말씀을 바르게 해석하고 그것을 내 상황에 적용해서 내가 말씀 중심의 기도를 올려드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말씀, 문자에 초점을 맞추기보다 그 말씀을 주신 그 말씀 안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지는 것처럼 땅에서도 이루어지는 은혜는, 그 영적 연결은 하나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이 연결되는 것입니다. 연결되는 것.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자주 기도했던 홍해가 열리는 역사를 기억합니다. 그 이후로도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국가적인 민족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홍해를, 그 역사를 기억하면서 그때 일이 지금도 일어나기를 사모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에 의지하는 기도이고 말씀 중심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지금 우리의 상황이 어렵습니다. 국가적인 어려움의 상황이 있습니다. 하나님 개입하여 주시옵소서. 앞뒤로 막혀 있는 상황 가운데서 하나님이 홍해를 여셔서 그 민족을 살리신 것처럼 지금도 그러한 역사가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중심의 기도지요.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편에서 수만 번을 그렇게 찬송하고 그렇게 또한 기도한다고 해서, 그렇게 말씀 중심으로 기도한다고 해서 그것이 다 응답되어질 수 있느냐? 중요한 것은 그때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알아가는 것, 헤아려 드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해요. 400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무능력하게 종살이하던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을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 그들의 모습이라면, 그들의 모습 때문이라면 구원의 손길을 전혀 미치고 싶지 않으시겠지만 그의 조상 아브라함과 야곱과 이삭에게 하신 약속을 기억하면서 그들에게 신실한 구원의 손길을 베푸시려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러나 스스로는 하나님이 개입하시지 않고서는 무기력한 그 민족을 바라보고 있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그들을 바라보시는, 그리고 또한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있는 모세의 마음은 또한 어땠을까요?
앞에 홍해가 놓여 있을 때, 광야를 걸어갈 때 물이 없자 아니 우리를 여기서 죽이려고 여기까지 오게 했느냐고 원망하고 있는 하나님 앞에 화를 쏟아냈던 그 이스라엘, 그들을 바라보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은 단순히 이스라엘을 그냥 건지시고 그냥 애굽을 몰살시키시려고 홍해를 여신 것인가? 하나님이 홍해를 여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건너가서 어떻게 살기를, 어떻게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고 어떻게 하나님이 이루시리를 기대하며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바라시면서 그 길을 여시지 않았겠습니까? 단순히 연 것이 끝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는 결국 말씀 중심의 기도를 드려도 오래된 이스라엘 백성들의 습관처럼 내 감정에 충실하고 내 상황에 맞는 기도보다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기도를 드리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결국 아버지의 심정을 헤아리는 기도자가 되어야 하겠죠. 둘째 아들이 집 나갔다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는 모든 것이 다 잃었지만, 그렇죠? 잃었지만 돌아온 것 자체만으로도 기뻐하시고 잔치를 베푸시지 않습니까? 많은 사람들은 잃어버린 거에 주목하지만 하나님은 그 영혼에 주목하십니다. 그러나 또한 그 큰 아들은 무엇입니까? 아버지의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거예요. 같이 있었지만 아버지의 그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것, 그것이 얼마나 우리를 안타깝게 합니까? 물론 쉽지 않습니다. 우리가 부모가 되어서야 이 부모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헤아리는 것처럼 철든 그리스도인들, 어른 그리스도인이 돼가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더 헤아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특별히 셀 리더와 강사들 계시지 않습니까? 연약한 지체들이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막 뭐 이렇게 한다고 갑자기 크지 않습니다. 예. 시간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하고 양육이 필요하고 아직 철이 덜 들었을 때에는 다 보지 못해요. 결론입니다. 우리는 궁극적으로 우리의 기도의 가장 큰 목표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는 기도자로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 중심의 기도자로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응답을 안 하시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가장 좋은 것으로, 좋은 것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이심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한 주간도 새벽마다 또한 금요 기도회를 통해서 여러분 있는 자리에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는 기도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